안녕하세요. 현재 인천에 거주하고 있는 30대 후반의 남자입니다. 제가 겪은 일은 비교적 최근에 있었던 사건이고 이런 무서운 모임은 널리 알려야 된다는 생각에 제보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불과 2년 전쯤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인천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으며 아직 미혼인데다 현재 만나는 여자친구도 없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아직까지 사회 통념상 결혼을 하지 않으면 뭔가 본인에게 문제가 있다는 말도 있고 어떻게 보면 이런 문화 때문에 사건의 발단이 되었기 때문이죠. 일단 저는 명절이 참 싫습니다. 그게 가족들이 하나같이 결혼 얘기를 꺼내는데 저야 하기 싫어서 안 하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 사정도 있고 가장 큰 문제는 아직 결혼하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나지 못한 게 원인이라 볼 수 있죠. 하지만 30대 후반에 접어들다 보니 주변 친구들은 하나둘씩 제 짝을 찾아가더라고요. 그런 모습들을 보며 느낀 게 더 이상 이렇게 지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아마 그때부터 이성을 만나기 위한 노력을 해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니는 직장은 여성 직원들이 거의 없는 데다 그마저도 기혼자이기 때문에 직장에서 만나는 건 불가능한 현실이었죠. 그래서 한참 고민을 하다 들었던 생각은 모임을 가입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렇다고 너무 노골적으로 만남을 주선하는 모임은 좀 부담스러웠고 그냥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는 모임을 생각하다 보니 문득 독서 모임이 괜찮겠다 싶더라고요. 저는 그날부터 각종 인터넷 카페 또는 카톡 오픈 채팅을 검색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한 채팅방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인원은 정확히 6명, 다른 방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규모였죠. 오픈 채팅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채팅방에 처음 입장을 하게 되면 그 방에 룰이라는 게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방장이 정해둔 규칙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방은 다른 방과 다르게 특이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건 회원들끼리 얼굴 사진을 공유한다는 부분인데 의도가 어떻게 되었든 독서 모임에서 얼굴을 공개한다는 게 제 입장에서 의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얼굴 공개를 거부할 시 방에서 퇴장을 당한다는 규칙이 있었기 때문에 무슨 용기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얼굴 사진을 올리게 되었죠.
뭐 누가 봐도 예의상 건네는 말인 건 알았지만 회원들에게 귀엽고 잘생겼다는 말을 들으니 내심 기분까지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제 얼굴을 공개하고 나서 그 방 회원들도 사진을 올렸었는데 정말 평범해 보이는 저와 비슷한 연령대의 외모였죠. 만약 20대였다면 외모를 따졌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30대 후반이 되고 나니 겉모습보다 대화가 더 중요하다는 걸 새삼 느끼고 있을 때였습니다. 오히려 친근한 외모를 가진 분들이라 그랬던 건지 거리낌 없이 친해질 수 있었고 채팅방에 들어간 지 대략 3주 정도 지나 드디어 첫 모임을 가지게 되었죠. 참고로 이 방의 방장은 35살, 이름은 박정수라는 남자였고 방장을 제외한 나머지 5명의 회원은 전부 다 여성 회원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회원들을 실제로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게 사진과 전혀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는 겁니다. 제가 살면서 사진보다 실물이 별로인 경우는 봤어도 실물이 사진을 뛰어넘는 건 또 처음이었죠. 저 포함 7명에서 모임을 가졌고 첫 모임이라 긴장을 많이 했지만 방장이었던 정수 동생이 분위기를 잘 이끌어주더라고요. 그리고 독서 모임이라 그냥 책만 읽는 줄 알았더니 실상은 그게 아니고 서로 차 한잔 하면서 사소한 일상 대화를 주고받는 뭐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렇게 첫 모임은 무사히 끝이 났고 그 만남을 계기로 회원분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었죠. 그 후로부터 그런 모임이 두 차례 정도 더 있었고 저는 여자 회원 중 은지라는 분과 썸을 타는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문제가 있었는데 이 방의 규칙 중 하나가 회원들끼리는 연애를 금지하는 조항이 존재했었죠. 그게 연애를 하다 헤어지게 되면 주변 사람들도 불편하고 무엇보다 둘 중에 한 명은 방에서 나가야 하기 때문에 그런 규칙을 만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회원들에게 말을 하지 않고 은지와 비밀 연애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모임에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남자 회원이 신규로 들어왔고 구월동에 위치하는 카페에서 모임을 가지기로 했던 날이었죠. 그런데 제가 갑작스럽게 일이 생겨 조금 늦은 시간에 카페로 향하고 있었는데 점심때 뭘 잘못 먹었는지 갑자기 배가 아프더라고요.
저는 카페에 들어가자마자 회원들에게 인사도 못하고 곧장 화장실로 향했고 그렇게 볼일을 보고 있었는데 잠시 뒤 화장실 밖에서 어떤 남자 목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자세히 들어보니 방장인 정수 동생의 목소리였고 분명 통화를 하는 것 같은데 자꾸만 듣다 보니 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 형님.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글쎄, 은지가 호구 하나를 제대로 물었는데 나이 안 맞게 순진해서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곧 있으면 이쪽으로 온다니까 오늘 안에 확실히 마무리하고 연락드릴게요. 저는 화장실에서 이런 말들을 들었고 아무리 생각해봐도 정수가 말하는 사람이 저를 뜻한다고밖에 볼 수 없는 상황이었죠. 그렇게 찜찜한 기분으로 화장실에서 나와 최대한 티를 내지 않고 회원들에게 인사를 했었는데 저도 사람인지라 표정 관리가 쉽지 않더라고요. 형, 오늘 무슨 일 있어요? 안색이 나빠 보이는데 어디 아픈 거 아니에요? 정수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을 하는데 글쎄 이상한 이질감 같은 게 느껴지는 겁니다. 결국 모임이 끝이 나고 저는 집으로 가려고 했더니 갑자기 정수가 저를 붙잡고 이런 말을 하더군요. 형, 오늘 밤에 시간 어때요? 회원들끼리 저희 집 다락방에서 술 한잔 하기로 했는데 형도 오실 거죠? 아, 그래. 글쎄, 오늘은 내가 좀 피곤해서 잘 모르겠다. 그러자 옆에 있던 은지가 다가오더니 안 오면 섭섭하다는 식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저는 화장실에서 들었던 말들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는데 혹시나 제가 일방적으로 오해를 한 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에 정수에게 물어봤었죠. 괜히 찜찜한 상태로 술자리에 가기도 싫을 뿐더러 은지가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명확히 알고 싶기도 했었습니다. 에이, 형, 그게 무슨 말이에요? 호구라뇨. 그리고 형, 은지랑 사귀는 사이예요? 정수는 당황한 듯이 말을 하는데 이게 어딘가 모르게 거짓말을 한다는 느낌이 자꾸만 드는 겁니다. 은지야, 네가 한번 말해봐. 너 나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그러자 그때 정수가 짜증을 내면서 말을 하는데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을 정도로 무서웠습니다. 에이, 계획 다 틀어졌네. 은지야, 내가 빨리 작업하자고 했지. 이제 술만 먹이면 되는데. 아, 짜증나네 정말. 저는 그 말을 듣고 무작정 앞만 보고 뛰었고 다행히 주변 행인분들이 지나다니는 바람에 더 이상 저를 쫓아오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가 휴대폰을 봤더니 이미 방에서 강퇴를 당한 상태였고 제가 들어갔던 독서 모임의 채팅방도 목록에서 사라진 뒤였죠. 뭐 딱히 피해 사실이 없으니 경찰에 신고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그냥 이렇게 넘어가자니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증거 수집을 하기 위해 다른 번호로 카톡을 만든 뒤 독서 모임 채팅방을 검색하기 시작했죠. 그러다 제가 앞전에 들어갔던 방과 굉장히 흡사한 채팅방을 찾게 되었고 이건 기회다 싶어 곧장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방도 마찬가지로 남자 회원 하나 그리고 나머지 여자 회원들로 구성되어 있었고 채팅방에 들어가자마자 사진을 올려달라는 규칙까지 똑같더라고요. 저는 20대라고 나이를 속이고 사촌동생 사진을 올렸더니 글쎄 엄청난 반응과 함께 여자 회원들의 사진이 올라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들어갔을 때와 다르게 이번에는 미모의 여자 사진들이 보였고 제 반응을 살피면서 어떻게든 관심을 끌려고 하더군요. 이건 제 생각인데 그 방에 입장하는 남자 사진을 보고 그 나이대와 비슷한 여자 사진을 올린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뭐 30대 후반 정도 되면 젊고 예쁜 여자가 이유 없이 다가오는 수법은 통하질 않으니 저와 비슷한 연령대의 사진으로 자연스럽게 접근을 했던 겁니다. 그 순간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어야 하는데 앞전에 이놈들에게 당했던 기억에 화가 나서 채팅으로 욕을 했더니 바로 강퇴를 시키더라고요. 그 후로부터 그놈들이 패턴을 바꾼 건지 그와 비슷한 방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활동하고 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현재는 독서 모임이 아닌 다른 주제의 모임을 만들었을 수도 있으니 정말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채팅방에서 얼굴을 먼저 공개하라거나 또는 이상할 정도로 여자 인원이 많은 방들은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